안녕하세요. 지식론 시리즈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는이란 누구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탐구했습니다. 오늘은 제이 편 개인으로서의 아는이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정체성이란 무엇이며 그것이 우리가 아는 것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의 정체성이란 무엇일까요? 철학 밖의 분야에서 이 용어는 사람들이 자신을 정의하거나 현재의 자신이 되도록 하는 특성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은 사이트랜스 음악을 좋아하는 이누이트일 수도 있고 채식을 하는 축구선수, 열렬한 승마 애호가 또는 디자인의 열정을 지닌 미래의 엔지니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여러 개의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의 특성에는 무엇이 포함될까요? 나이, 성 정체성, 국적, 신체적 특징, 성적 지향이 있습니다. 식단 선택, 문화, 정치적 성향, 종교적 신념도 포함됩니다. 취미, 좋아하는 교과목 등 우리 자신을 규정하기 위해 선택할 수 있는 모든 특성들이 포함됩니다. 하지만 이것들로만 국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다고 해서 그 특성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타이티 출신이라고 해서 반드시 타이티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피아노 연주에 재능이 있어도 자신을 특별히 음악가로 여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실제로 가지고 있지 않은 특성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삼는 것도 가능합니다. 정말 음치인데도 자신을 가수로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개인의 정체성은 대체로 조건부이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민족성과 조상은 변하지 않지만 이를 제외하고 정체성을 규정하는 것들은 대부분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속한 문화와 공동체의 특정한 양상을 겉으로 드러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러한 규범에 이의를 제기하고 우리 문화를 적극적이고도 새로운 방식으로 만들어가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십팔 세기 철학자 데이비드 흄은 자아를 지각의 다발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자아라고 부르는 존재를 깊이 들여다보면 언제나 뜨거움 또는 차가움, 빛 또는 그림자, 사랑 또는 증오, 고통 또는 즐거움 등 특정한 지각과 뜻하지 않게 마주하게 된다. 지각을 통하지 않고는 내 자아를 파악할 수 없으며 내가 인지하는 것도 지각뿐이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떠한 지각도 없이 자신을 파악하거나 인지할 수 있을까요? 많은 심리학자와 대다수 사람들은 자신의 자아를 근본적인 핵심 실제로서 매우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자아 정체성과 자존감이 건강과 안녕에 중요하다고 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기 개발 프로그램에 참여하라는 권유를 받고 있으며 셀카는 순식간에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소셜미디어에 우리 자신을 특정한 방식으로 꾸며서 보여줘야 한다는 시대적 강박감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와는 다소 다르더라도 특정한 외모를 가졌거나 특정한 생활 방식으로 사는 것처럼 보여줘야 한다는 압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는 이로써 우리 모두는 모든 상황에 자신의 관점을 적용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이나 장소부터 정치적 견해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말이죠. 여러분이 꼬마였을 때 좋아했거나 싫어했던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지금은 그것들에 대한 견해가 많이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은 많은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노래이지만 IB 디플로마 프로그램을 이수하는 학생들 중에 그 노래를 가장 좋아하는 노래로 꼽는 학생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관점이 바뀌면 취향과 의견도 바뀝니다. 더 많이 배우고 이해가 더 깊어질수록 관점도 더 많이 바뀝니다. 때로는 개인적 관점이 다른 사람들을 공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때로는 그와는 반대로 개인적 관점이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게 하거나 이해하려는 마음이 들지 않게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범죄 피해자라면 범죄자에게 공감하거나 범죄자를 동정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사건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삶의 경험이 넓어지고 개인적 지식도 넓어지면 그에 따라 시각도 넓어집니다. 전에는 흑백으로만 보였던 것들에 대해 회색의 여러 음영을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 환경들, 예를 들어 범죄에 빠지게 된 환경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 됩니다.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다양성을 권장하는 여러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양한 생각과 경험, 관점을 지닌 사람들을 만나고 이해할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개인으로서의 아는 이에 대해 탐구했습니다. 정체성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유동적이고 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점은 우리가 아는 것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가 아는 것은 다시 우리의 관점을 형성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개인적 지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유적 지식과 경험적 지식, 그리고 일차적, 이차적 지식의 차이를 탐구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